지금 미국 경제에서 아주 이상한 신호가 잡히고 있어요. 무역 적자가 와, 말 그대로 그냥 수직으로 뚝 떨어진 건데요. 이게 과연 좋은 소식일까요? 오늘 이 엄청난 숫자 뒤에 뭐가 숨어 있는지 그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헤드라인만 보면요. 이거 뭐 거의 환상적입니다. 미국 무역 적자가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와 하니까 무려 이십칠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확 줄었다는 거예요. 얼핏 보면 와, 미국 경제 엄청 튼튼해졌네, 이런 신호로 보이잖아요. 그쵸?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얼마나 극적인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이전하고 비교하면 적자폭이 말 그대로 절벽에서 떨어진 수준이에요. 자, 그런데 이 놀라운 숫자가 진짜 경제가 좋아졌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뭔가 거대한 착시 현상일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탐정이 된 것처럼 첫 번째 단서를 한번 따라가 보죠. 이 놀라운 숫자가 사실은 거대한 착시일 수 있다. 그 첫 번째 증거는 바로 관세 후유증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기업들의 선행매매라는 행동 때문에 벌어졌어요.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말에 새로운 관세를 때리겠다고 예고가 나오니까 기업들이 어? 그럼 관세 내기 전에 미리 잔뜩 사둬야겠다 하고 물건을 막 사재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바로 이 행동이 데이터의 첫 번째 왜곡을 만들어낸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림이 딱 그려지실 거예요. 진짜 태풍 오기 전에 마트에서 막 생수랑 라면 사재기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기업들이 창고를 그냥 꽉꽉 채워버린 거죠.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하죠. 더 이상 살 게 없으니까 새로운 수입 주문이 뚝 끊겨버린 겁니다. 이걸 수입 절벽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바로 적자가 줄어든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사실 경제 데이터를 훨씬 더 심각하게, 더 크게 왜곡하고 있는 두 번째 요인이 있어요. 바로 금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금 가격이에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온스당 한 이천칠백 달러 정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오천 달러에 육박할 정도로 폭등해버렸어요. 자, 이 미친 듯한 가격 폭등이 무역 통계에 과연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답이 나와요. 최근에 미국 수출이 늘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늘어난 수출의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딱 하나, 바로 이 비화폐성 금 수출 때문에 생긴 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이 자동차나 반도체 같은 다른 물건들을 엄청나게 많이 팔아서 수출이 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가지고 있던 금 가격이 막 오르니까 장부상으로만 수출액이 뻥튀기 된 그런 통계적 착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을 딱 짚어드릴게요. 데이터를 직접 비교해 보시죠. 신문 헤드라인만 보면 무역 적자가 십 퍼센트나 개선된 것처럼 보이지만 방금 말씀드린 이 금의 뻥튀기 효과를 싹 걷어내고 나면요. 실제 개선폭은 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어때요? 훨씬 덜 인상적인 숫자죠? 자, 이제 껍데기를 다 벗겨냈으니까 수면 아래에 숨어있던 진짜 위험한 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그건 바로 전 세계적인 달러 부족 사태의 가능성입니다. 글로벌 달러 부족? 말이 좀 어렵죠? 그냥 말 그대로 전 세계에 돌아다닐 달러가 부족해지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요. 근데 이게 미국의 무역 적자가 줄어드는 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 이게 바로 오늘 분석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우리는 보통 무역 적자라고 하면 뭔가 나쁜 거라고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동안 미국의 무역 적자는요, 전 세계에 달러를 공급하는 가장 중요한 파이프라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미국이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수입하고 달러를 주면 그 달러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글로벌 경제를 돌게 만드는 거죠. 문제는 이 달러 파이프라인에 의존하고 있는 빚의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숫자 육십오조 달러, 이게 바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미국 밖에서 달러로 갚아야 하는 빚의 최소 규모입니다. 육십오조 달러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요. 이 어마어마한 빚의 대부분이 중앙은행 통계에도 잘 안 잡히는 우리가 소위 그림자 금융이라고 부르는 시스템 안에 있다는 거예요. 훨씬 더 위험하고 통제도 잘 안 되는 그런 영역인 거죠. 자, 그럼 어떤 연쇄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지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볼게요. 첫째, 이 육십오조 달러의 빚은 이자를 내기 위해서라도 계속 새로운 달러가 들어와야 합니다. 둘째, 그런데 미국의 무역 적자가 줄어들면서 달러를 공급하던 파이프라인이 막혀버려요. 셋째, 새로운 달러가 없으니까 해외 기업이나 은행들은 달러 빚을 갚을 수가 없게 되겠죠. 결국 연쇄적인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끝은 전 세계 자산 시장의 붕괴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위험한 시나리오의 끝은 과연 어디일까요? 우리가 앞으로 뭘 주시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딱 두 갈래로 나뉩니다. 왼쪽, 위기 시나리오. 만약 미국 연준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다면 달러 가치가 폭등하면서 전 세계적인 디폴트와 시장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 안정 시나리오. 연준이 스왑 라인이라는 걸 가동하면 최악의 위기는 일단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스왑 라인이 대체 뭐냐? 이게 바로 위기를 막을 수 있는 비상카드, 핵심 도구입니다. 아주 간단히 말해서 연준이 다른 나라 중앙은행들한테 너네 돈 맡기면 우리가 급하게 달러 빌려줄게 하는 일종의 금융 안전망이에요. 앞으로 이게 가동되는지 아닌지가 위기의 방향을 가늠할 가장 중요한 신호가 될 겁니다. 이 모든 복잡한 상황을 이 한 문장이 정말 완벽하게 요약해 주는 것 같아요. 좋아 보이는 데이터의 문제는 그것이 당신이 보지 못하는 재앙의 서막이 될 수 있다는 점이다. 무역 적자가 줄었다는 이 좋은 헤드라인 뒤에 사실은 훨씬 더 큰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좋은 소식이 사실은 곧 다가올 거대한 금융 폭풍을 알리는 경고는 아닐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